안녕. 네, 샤인입니다. 9월 14일 월요일 6시 10분, 15분쯤 됐고 헬스장이에요. 이제 대회는 34일 남았고, 네, 현재 체지방률은 한 자릿수, 한 9%쯤인 것 같아요. 5%까지 빼려면 아직 좀 멀긴 했지만 아직 34일이나 남아가지고 좀 여유는 있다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. 네, 오늘은 하체랑 어깨 훈련이 예정이 돼 있는데 훈련에 들어가기 앞서서 예고했던 대로 데드리프트 PR을 한번 시도하려고 해요. 220, 잘 되면 225까지는 한번 도전해 볼 생각이고, 성공한다고 해도 이게 사실 제가 뭐 다이어트 중에 힘이 세졌다고 할 수는 없는 게, 사실 저는 뭐 랩 PR 수준에서도 이미 추정치로 230이 나와야 되는데 항상 220을 성공하지 못했던 거는 블랙아웃 때문에 못했던 거기 때문에 그거를 굳이 뭐 스트렝스가 상승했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은 탄수 로딩 같은 건 하진 않았고, 휴식을 조금 만땅으로 취한 거, 그리고 또 운동하기 전에 부스터, 보이스를 1.5스푼 정도 먹은 거 외에는 특별하게 뭐 PR을 위해서 시도한 건 없고요. 네, 기분 좋게 한번 PR 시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월요일 또 시작이니까 또 힘내시고요. 네, 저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럼 피스. 안녕. 네, 180 웜업이 많이 무겁게 느껴지네요. 내장 180에서 이렇게 무겁게 느껴져 버리면은 안 되는데, 안 될 필이 100%인데. <laughs> 일단 220까지 한번 도전을 해본다고 했으니까 시도는 해볼 건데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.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분명히 저번 주에는 180이 굉장히 가벼웠었는데, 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여기까지 영상은 촬영해 보도록 하고요. 그 후에는 네, 원래 계획이었던 하체랑 어깨 훈련을 할 거고요. 네, 오늘도 빡시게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. 에이씨, 오늘 PR 찍을 줄 알았는데 안 되네요. 네, 그래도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죠. 네, 아무튼 오늘 하루도 피스.